참 예수님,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성 마태오 사제 복음사가 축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에페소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주님 안에서 수인이 된 내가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여러분이 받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 겸손과 온유를 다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사랑으로 서로 참아주며 성령께서 평화의 끈으로 이루어주신 일치를 보존하도록 애쓰십시오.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실 때 하나의 희망을 주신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도 하나이고 성령도 한 분이십니다. 주님도 한 분이시고 믿음도 하나이며 세례도 하나이고 만물의 아버지이신 하느님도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만물 위에 만물을 통하여 만물 안에 계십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나누어 주시는 은혜의 양에 따라 우리는 저마다 은총을 받았습니다. 그분께서 어떤 이들은 사도로, 어떤 이들은 예언자로, 어떤 이들은 복음 선포자로, 어떤 이들은 목자나 교사로 세워주셨습니다. 성도들이 직무를 수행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성장시키는 일을 하도록 그들을 준비시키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모두 하느님의 아드님에 대한 믿음과 지식에서 일치를 이루고 성숙한 사람이 되며 그리스도의 충만한 경지에 다다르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마태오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그러자 마태오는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집에서 식탁에 앉게 되셨는데 마침 많은 세리와 죄인도 와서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하였다. 그것을 본 바리사이들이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네 스승은 어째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튼튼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록펠러는 세계 최고의 갑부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돈만 아는 수전노였습니다. 그런데 오십오 세의 중병에 걸려 일 년밖에 살 수 없다는 진단을 받습니다. 그는 병원에 입원하던 중 벽 액자에 쓰여 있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깊이 깨닫습니다. 그리고 치료비가 부족한 한 여자아이의 수술비를 대줍니다. 여자아이는 록펠러에게 긴 감사 편지를 씁니다. 록펠러는 그 편지를 읽으며 난생 처음 행복을 느낍니다. 그 이후로 그는 나누는 삶을 살기 시작하였고 병도 치유되어 구십팔 세까지 장수하였습니다. 주님께 먼저 내어 드리는 것을 봉헌이라 합니다. 봉헌은 주님께 드리는 것이 더 큰 행복임을 알게 한, 알게 하는 행위입니다. 이렇게 봉헌할 줄 아는 사람은 주는 것이 더 큰 행복임을 알기 때문에 이웃에게 자비롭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하느님을 향한 봉헌과 이웃을 향한 자비의 정신은 하나입니다. 그러나 오늘 복음에서 바칠 줄은 알아도 자비롭지 못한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바리사이들입니다. 그들은 세리 마태오의 회개를 못마땅하, 못마땅해하고 그를 부르시는 예수님도 못마땅해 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희생 제물이 이웃에 대한 자비로 이어지지 않으면 하느님께서는 그런 희생 제물은 즐겨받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주님께 받은 것에 감사해서 나의 것을 내어놓는 행위가 봉헌입니다. 그런 사람은 이웃에게 무자비할 수 없습니다. 하느님께 드리는 봉헌과 이웃을 향한 자비는 하나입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 제가 예전에, 그러니까 청년 시절에 그 청년 레조 활동을 잠깐 했었는데요. 그때, 어, 각 가정을 방문하잖아요. 그러니까 쉬는 교우, 또, 또 가정이, 가정 형편이, 아, 안 좋은 교우, 또 아픈 교우, 또 기도가 필요한 그런 교우 집을 찾아가서, 어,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기도도 드리고 오는데요. 그때 이제 청년 단장님을 쫄래쫄래 따라서, 어, 생각 없이 진짜 다녔던 기억이 있는데 어느 집을 방문하게 됐어요. 근데 그 동네는 이제 빌라와 연립이 있는 동네여서 아파트에는 지하가 어, 없는데 연립에는 지하에 살고 있잖아요. 아파트도 지하가 있나요? <laughs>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집은 연립의 지하였어요. 그래서 아주 반지하도 아니고 깊이 많이 내려가는 계단을 내려가서, 음, 현관문을 이제 열고 들어갔는데 너무 깜짝 놀란 게 집이 집 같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공사가 덜 된 그런 집, 어, 벽지나 또 방문 이런 게 없이 그냥, 그냥 시멘트로만 이제 완성되고 그 안에 작업을 해야 되는, 해, 하기 전에 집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냉환기도 올라오고 또 이런 분리도 안 되어 있는 허허 그냥 시멘트 바닥이고 벽이기 때문에 비닐을 이렇게 가리셨더라고요. 하얀 비닐로 바닥은 장판도 깔고 또 분리처럼 이렇게 비닐 벽마다 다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환경이 너무 열악했어요. 거기에 누가 사시냐면 머리가 하얀 정말 나이 드신 할머니가 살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의 아들, 중년이 다 된 듯한 나이의 아드님과 그렇게 단 둘이 살고 계셨어요. 그래서 집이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뭐 가재도구도 별로 없었어요. 그저 한쪽에 잠자리, 그 다음에 밥통이 그냥 옆에 있고 식기 몇 개, 뭐 이런 식으로 정말 열악한 환경이었어요. 그 속에서 책상 하나에 아드님은 컴퓨터 있고 우리가 이제 와서 기도하고 할머님과 얘기하는 동안도 앉아서 계속 컴퓨터 하고 계시더라고요. 뭘 보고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이런 곳에서 어떻게 사실까 일단은 짠한 마음이 들었는데, 음, 그 할머님의 영성에 또 한 번 놀라게 됐어요.
이제 어, 할머님과 이제 얘기를 나누고 굉장히 반갑게 마주 친손, 손자들이 온 것처럼 반갑게 맞아주셨고 함께 기도하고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마지막에 갈 때 그 할머니께서 그 할머니 손에 이렇게 묵주가 계속 들려져 있었어요. 그리고 갈 때 다 한 명 한 명 우리의 이름을 다 적, 세례명과 이렇게 다 적으시고 기도해 주겠다. 아, 할머님이 여기에서 하시는 일이 하루 종일 하시는 일이 그냥 간단하게 식사하시고 기도만 하시는구나 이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환경이지만 그 할머님의 그 모습과 말씀하시는 게 어, 정말 예사롭지 않은, 그러니까 어, 그냥 봤을 때, 아, 이런 사시는 분 얼마나 좀 불쌍하다, 짠하다 이런 마음만 들었었는데 그 할머니한테 느껴지는 그런 향기가 어, 정말 주님이 함께 계시고 이 정말 낮고 가난하고 그런 속에서도 이 할머님은 정말 주님께 굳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계시는구나, 살아가시고 계시는구나 많은 걸 느끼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이 다 왜 저런 죄인들과 세리들과 어울리는지 불만을 토로하셨는데, 불만을 토로했는데, 아, 예수님께서는 진짜 낮고, 어, 죄인이고 사람들, 일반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봐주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셨구나 느꼈듯이 그때도, 어, 그렇게 저도 느꼈기 때문에, 어, 생각이 나서 <laughs> 여러분에게 공유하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우리 세상의 눈으로는 아직도 갑질이라고 그러죠. 강한 자에게는 강하고, 아, 약하고 약한 자에겐 강하는 그런 시선, 생각이 아직도 고정관념에 많이 사로잡혀 있어요. 그래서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이 있듯이 정말 이런 건 없어져야 되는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어, 신앙인만이라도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이런 걸 깰 수 있고 더 약한 자들에게, 어, 더 따뜻하게 대해주고 또 옳지 못한, 아무리 강한 사람이더라도 옳지 못하는 거에서는 아, 바르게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의로운 사회가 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신앙인들은 그렇게, 어, 먼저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전 내일 다시 만날게요.